안녕하세요. 미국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은 실리콘밸리의 불안증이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리콘밸리 사람들은 되게 불안해요. 불안합니다. 그래서 실리콘밸리에서 굉장히 잘 되는 비즈니스가 하나 뭐냐면 정신과예요. 우울증, 불안증 이런 거 있잖아요. 강박증 이런 거 다루는 정신과랑 그다음에 상담 전문가는 이제 정신과만큼은 아니어도 정신과 의사가 되려면 이제 좀 공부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상담사는 이제 조금 뭐랄까 진입장벽이 좀 낮죠, 직업적으로. 하지만 이것도 이제 정신과랑 병행해서 상담도 많이 합니다. 사람들이 상담 굉장히 많이 해요, 실리콘밸리 사람들이. 왜 그러냐면 불안해서 그래요. 불안해서 그러는데 불안한 이유가 있어요. 그 실리콘밸리 사람들이 왜 불안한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 세계에서 정상의 회사들이 실리콘밸리에 많잖아요. 그리고 이 전 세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에서 테크놀로지의 정상하면 실리콘밸리고 실리콘밸리 하면 테크놀로지의 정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실리콘밸리에서 굉장히 뭐랄까 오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시간에도 실리콘밸리에 오고 싶어가지고 난리치고 있는 사람들은 정말 세고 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하룻밤 자고 나면은 실리콘밸리에 또 전 세계에서 밀려오는 똑똑한 사람들이 계속 밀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막 그것도 그냥 똑똑한 게 아니라 막 박사들이 막 전 세계에서 똑똑한 박사들과 미국 내국에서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다 여기로 막 꾸역꾸역 몰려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굉장히 불안하겠죠. 혹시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 과학고 나오신 분 있나요? 과학고, 특목고. 그 분위기, 딱 그 분위기예요, 그 분위기. 나도 어렸을 때 초중고등학교 때 똑똑하다는 얘기를 듣고 동네 숫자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니 이놈의 고등학교는 다 전국에서 중학교에서 전교 1등 했던 애들만 모여있네. 얼마나 불안해요. 잠도 못 자고. 왜냐면 중학교 때는 내가 전교 1등 했는데 여기 이 특목고에서는 내가 전교 1등 할 수 있을까? 중간고사를 딱 봤는데 아뿔싸 꼴등한 거야. 꼴등. 얼마나 좌절되고 불안하죠. 불안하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잠이 안 와요. 요 분위기예요, 실리콘밸리가. 그러니까 실리콘밸리를 살아갈 때는 정신건강이 굉장히 중요한데, 안타깝게 실리콘밸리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극도의 불안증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불안증의 이 근본적인 원인이 뭐냐면 영주권이랑 관련있어요. 영주권. 그러니까 특히 외국인들, 외국에서 온 똑똑한 친구들은 어떻게 해서든 실리콘밸리에 정착을 해가지고 실리콘밸리에서 한 자리 하고 여기서 영주권 받고 시민권 받아가지고 그냥 평생 잘 먹고 잘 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 외국인 생활하고 있잖아요. 예를 들면 만약에 외국에서 유학을 와요. 그러면 F1 비자를 받게 돼요. 학생 비자예요. 그거는 학위가 끝나면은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학위가 끝날 때쯤에 그 F1 비자를 F1 OPT로 전환을 해야 돼요. 그러면 몇 개월 더 머물 수가 있어요. 공부 끝나고도. 그렇게 한 다음에 그 F1 OPT가 끝나기 전에 그 기간 동안에 미국 안에서 잡을 반드시 잡아야 돼요. 잡을 잡아서 그러면 이제 회사가 취업 비자를 스폰서를 해주거든요. 취업 비자를 스폰서 해줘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회사에서 취업 비자를 몇 년간 유지하면, 즉 안 잘리고 회사를 잘 다니면 이제 그 회사에서 영주권 서포트를 해주는 거예요. 영주권 변호사를 대줘가지고 영주권 절차가 진행되고, 영주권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 또 잘리면 안 돼. 잘리면 안 됩니다. 잘리면 안 되고, 잘리면 이제 영주권 다 물 건너 가는 거예요. 자기네 나라 돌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절대 잘리면 안 되는 거예요. 영주권 나올 때까지. 너무 불안한 거예요, 사람들. 특히 외국인들이. 그러니까 이 실리콘밸리는 기본적으로 불안증과 강박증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다 불안하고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까, 어떻게 하면 안 잘릴까, 어떻게 하면 좋은 부서 가서 돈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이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을까, 요 생각만 해요, 사람들. 거의 그래요. 그래서 요 생각을 정확하게 읽으면은 실리콘밸리에서 되게 평안하게 살 수 있어요. 제가 이거를 실리콘밸리에서 제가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사실 실리콘밸리에서 굉장히 <laughs> 널널하게 살아요. 굉장히 행복하고 안 불안합니다. 아시겠죠? 제 목소리에서 좀 느껴지지 않나요? 저는 실리콘밸리 살아갈 때 여유만만합니다. 왜 그런지 여러분들한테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예, 아주 간단한 원리예요. 일단은 제가 서울에서 살았던 얘기를 해드릴게요. 저는 서울에서 2호선을 타고 다녔어요. 2호선. 2호선이 또 뭔지 모르시는 지방분들은 2호선이 뭔지 폭풍 검색에 들어가 주세요. 2호선. 서울을 동그랗게 이제 순환하면서 계속 도는 게 2호선이에요.
근데 요새는 서울 지하철이 너무 라인이 많아져가지고 뭐랄까 딱히 어떤 규칙이 없는데, 제가 어렸을 때는 서울의 지하철은 룰이 아주 단순했어요. 거의 2호선을 중심으로 돌아다녀요. 2호선으로 시계 방향으로 도는 방향이 있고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두 방향이 있어요. 그거 가지고 서울에서 웬만한 데 갈 수 있는 데 다 간 다음에 이제 거기서부터 다른 호선으로 갈아타가지고 이제 뭐 서울 더 안쪽으로 들어오든지 더 바깥으로 나가든지 그걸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2호선이 이제 뭐랄까 서울 지하철의 이제 기본이었죠. 그래서 제가 대학교 때 이제 학교를 가야 돼, 등교를 해야 되잖아요. 지하철을 저는 서울에 살았기 때문에 항상 2호선을 타고 등교를 했습니다. 우리 학교를 가려면 이제 2호선을 탔어요. 근데 어떤 방향으로 딱 탔는데 아침에 출근 시간 되면은 너무 너무 빡센 거예요. 뭐랄까 아침에 직장인들 출근 시간이랑 겹치면 2호선이 너무 꽉 차가지고 이 푸시맨이라고 알아요? 푸시맨? 아직도 있을걸요? 지하철에서 이제 일하는 아저씨들이 사람들 밀어줘, 안으로 들어가라고. <laughs> 푸시맨. 진짜 힘들어. 막 숨도 못 쉴 것 같고 너무 괴롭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직장인들하고 이제 출근 시간이랑 겹치지 않는 게 중요해요. 서울의 삶은, 서울에서의 대학생의 라이프, 직장인들과 시간이 마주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장인들이 다 출근하는 그 시간을 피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의를 짤 때 항상 직장인들 출근하지 않는 시간, 출퇴근 시간 하지 않는 시간에 강의 시간표를 놓으면은 내 삶이 너무 편안해요. 직장인들이랑 겹치지 않으면 그냥 널널하게 타고 갈 수 있습니다. 널널하게. 그냥 누군가에게 이렇게 짓눌리지 않고 평범하게 가려면 지하철 출퇴근 시간을 피해야 됩니다. 그렇게 피했어요. 1차적으로 제가 피했죠. 그 피하는 것으로 굉장히 널널한 삶이 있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번에는 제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타보고 시계 방향으로 타봤어요. 어차피 2호선은 순환선이기 때문에 시계 방향으로 타나 시계 반대 방향으로 타나 내가 원하는 목적지는 반드시 갑니다. 다만 어느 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타야 한 정거장이라도 적을지 반시계 방향으로 타야 한 정거장이라도 적을지, 그게 중요한 거예요. 2호선을 탈 때는. 당연히 저는 이제 제가 타는 방향이 있었어요. 왜냐면 그렇게 탔을 때 몇 정거장이 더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갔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어느 날은 내가 실험을 해봤어요. 내가 좀 더 몇 정거장 더 가더라도 내가 평소에 타는 거랑 반대 방향으로 가는 방향을 탔을 때 결과는 어떤가 하고 시계를 재봤어요. 그랬더니 글쎄요, 한 15분 정도 더 걸리더라고요. 거꾸로 탔더니. 그런데 거꾸로 탔을 때 그 시간대에 고방향으로 가는 사람이 거의 없는 거예요. 당연히 그러겠죠. 왜냐면 몇 정거장 더 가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15분을 더 쓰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꾸로 탔을 때는 오히려 그 자리가 텅텅 비는 거예요. 그래서 앉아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노트북에다가 그런 미국 드라마, 제가 그때 무슨 드라마를 봤냐면 프렌즈라는 드라마를 봤어요. 제가 얼마 전에 추천드렸죠. 제가 유학 가기 전에 공부했던 드라마입니다. 프렌즈. 근데 아직도 보셔도 돼요. 30년 전에 나온 거지만 굉장히 영어의 클래식한 영어가 잘 나와 있는 영어의 명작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셔도 돼요. 충분합니다, 지금. 자, 그래서 제가 그렇게 평소와 다른 방향으로 지하철을 탔을 때 이게 앉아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15분 더 걸리지만 원래 제가 학교 갈 때 거의 시간을 많이 쓰기 때문에 15분 정도 더 걸리는 거는 크게 차이 안 납니다. 크게 차이 안 납니다. 대신에 제가 15분을 더 썼지만 거꾸로 타면서 그 거꾸로 타는 결정을 위해서 자리가 텅텅 비는 거예요. 그래서 앉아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앉아서 책도 보고 앉아서 노트북을 켜고 프렌즈로 영어 회화 공부도 하고, 그러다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노트북을 스탑하고 또 영어 사전으로 검색해가지고 영어 사전으로 이제 뜻도 알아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침에 이렇게 출퇴근하는 학교 등교하교 시간에 저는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15분을 더 썼지만 저는 굉장히 널널하게 가는 거예요. 이겁니다. 실리콘밸리도 이런 식이에요. 실리콘밸리도 실리콘밸리에 다양한 회사가 있지만 실리콘밸리 흐름을 보시면 돼요. 실리콘밸리 흐름은 좌로 가는 흐름이 있고 우로 가는 흐름이 있습니다. 잘 보면 보여요. <laughs> 실리콘밸리의 이 모든 외국인들이 성경을 안 보기 때문에 신문만 봐요. 신문만. 테크뉴스만 보기 때문에 테크뉴스는 기본적으로 좌편향된 뉴스예요. 그래서 실리콘밸리에 있는 모든 외국인들, 그 똑똑하다고 하는 외국인들은 다 좌파 뉴스만 봐요. 좌파 테크뉴스만 봐요.
그래서 실리콘밸리의 흐름은 기본적으로 좌성향이에요. 좌회전만 해요. 모든 사람들, 여기 실리콘밸리에 있는 인구의 거의 95%의 사람들이 좌회전만 합니다. 좌회전만 해요. 좌회전. 아시겠죠? 그걸 발견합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 실리콘밸리 잘 관찰해보면 5%의 소수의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좌회전을 하지 않아요. 남들이 95%가 다 좌회전을 하는데 좌회전을 안 합니다. 좌회전 안 해요. <laughs> 아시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왜 좌회전을 안 하는지 보면 돼요. 이 사람들이 왜 좌회전을 안 하냐? 기독교인입니다. 굉장히 믿음이 좋은 사람들, 그것도 믿음이 좋은 사람들. 기독교인이라고 해서 다 믿음 좋지 않아요. 기독교인들도 대부분 말로만 기독교라고 하지, 뉴스 보면서 성경 말씀보다 뉴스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요. 성경이 뭐라고 하든 무시하고 뉴스를 봅니다. 뉴스를 찰떡같이 믿어요. 그게 요즘 현대 기독교인들이 타락하는 이유예요. 아니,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성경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해야지. 기독교인 돼가지고 그 뉴스를 하나님 말씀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면 됩니까? 어쨌든 그래서 실리콘밸리 인구의 거의 95%의 그 실리콘밸리의 테크 엔지니어들은 95%가 좌회전을 해요. 다 왼쪽으로 갑니다. 이 5%의 소수의 인구만 우회전을 해요. 우회전. <laughs> 근데 이 우회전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다 성경을 읽는 사람들. 그래서 봐봐요. 이 거대한 물고기 떼가 다 미친 듯이 경쟁하면서 서로 치고받고 전쟁을 하면서 좌회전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왼쪽으로 막 달려가요. 그럴 때 왼쪽으로 안 가고 있는 이 5%의 세계는 너무 평안한 거야. 너무 평안해. 이해 가셨나요? 그러니까 이 5%의 성경을 읽는 사람들은 이 사람 성경을 읽고 테크뉴스에서 뭐라고 말하든 그 실리콘밸리의 그 트렌드를 따라가지 않고 성경적으로 봤을 때 본인이 행복하게 있을 수 있는 위치에서 사는 거예요. 제가 좀 그렇게 살거든요. 그러니까 실리콘밸리의 삶이 너무 평안해요. 너무 평안합니다. 반면에 실리콘밸리에 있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 약을 먹고 있어요. 너무 우울해서. 왜냐면 이 무한 경쟁 있잖아요. 무한 경쟁, 이 전 세계에서 똑똑한 인재들랑 그 잠시도 쉴 수 없는, 쪽잠 자면서 잠시도 쉴 수 없는 무한 경쟁을 하면서 이 정신세계는 피폐해져 가는데 경쟁은 너무 치열하고 내가 언제든 이 경쟁에서 탈락하면 그냥 곤두박질 치는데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실리콘밸리에서 우울증 약 먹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정신과 진료받는 사람이 굉장히 많고요. 하지만 저는 이런 삶이 의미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남들이 다 좌회전할 때 저는 좌회전 안 합니다. 왜냐면 그 좌회전의 흐름은 거대한 물고기 떼의 좌회전 경쟁이거든요. 그 물고기 떼를 잘 보면은 그 좌회전하는 물고기 중에 1등하는 애도 있어요. 걔네들만 모든 영광을 다 가져가고 그 밑에 나머지는 다 짓밟히는 거예요. 좌회전하면서. 좌회전할 필요 없습니다. 저는 좌회전 안 해요. 그래서 이 좌회전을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남겨진 5%의 이 성경을 읽는 사람들의 세계가 있거든요. 요 세계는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경쟁도 없어요. 경쟁이 없어. 사람이 없어. 여기 오는 이 세계에 입문하는 사람은 성경을 읽어야지만 이 세계가 보이거든요. 이 세계에 오는 사람들은 성경을 읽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서로 치열하게 경쟁하지 않아요. 그냥 널널합니다. 서로 굉장히 인격적으로 리스펙을 해주고 굉장히 널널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미국 내국인들이 많아. 좌회전하지 않는 이 세력들은 뭐랄까 청교도의 후예들이라고 하면 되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아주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아시겠죠? 미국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은 특징이 있어요. 특징이 보면은 이름이 다 성경에 나오는 이름들이에요. 예를 들면 존, 조셉, 데니얼, 제로마이아, 다 이름이 이래요. 성경에 나올 것 같은 이름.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집안이 굉장히 크리스천 가정에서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잘 받은 거예요. 세상이 어떻게 가든 너는 하나님을 섬겨라. 이런 교육을 받은 인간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좌회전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평안합니다. 요즘은 약간 제가 요 좌회전 안 하고 있는 요 세계가 이게 밝혀질까봐 굉장히 <laughs> 아까워요. 여기는 진짜 뭐랄까 굉장히 블루 오션인데, 블루 오션이죠. 경쟁이 없이 소위 말하는 꿀 빠는 <laughs> 경쟁 없는 블루 오션이란 말이에요. 아, 여기 너무 좋은데. 근데 알려줘도 안 와요. 왜냐면 저쪽 레드오션 가는 인간들은 뉴스만 믿는다니까. 뉴스, 테크 뉴스만 보면서 맨날 테크 뉴스에서 뭐 생성형 인공지능이 뜬다 하니까 거기 가려고 박 터지는 거예요. 생성형 인공지능 하는 부서 가려고 박 터지는 거야. <laughs> 왜 가냐고. 가면은 그 좌회전하는 물고기한테 치여가지고 진짜 힘든데.
아시겠죠? 제가 실리콘밸리에서 그럼 가만히 그냥 좌회전 안 하고 기다리면 돼요. 그러면은 이 좌회전하는 물고기들이 서로 싸우다가 다 죽어요. 다 죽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좌회전하는 물고기들이 다 연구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다 도망가 버려요. 너무 힘들어서. 그러면 그들이 남기고 간 파일 열어보면 연구가 다 돼 있어. <laughs> 아, 진짜. 아시겠죠? 저는 그래서 좌회전 안 합니다. 매우 이제 행복하고 매우 널널합니다. 근데 여기 실리콘밸리 살아가는 인구의 95%는 강박증과 불안증, 정신과를 다녀야 될 만큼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 특히 이 실리콘밸리의 핵심이라고 하는 회사가 있거든요. 신문에 맨날 나와. 실리콘밸리에서 매출 최고다, 제일 잘 나간다고 뉴스에 맨날 빵빵 때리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가 가장 지옥이에요. 거기는 분위기가 어떠냐면 다 외국인들만 있어. 뉴스만 보는 좌회전하는 애들만 보여. 분위기가 어떠냐면 서로 회의 때 상대방이 말 실수하는지만 유심히 보는 거예요. 그러다가 말 실수하는 순간 말꼬리 잡아서 나락으로 보내고 공격하고, 그래서 물어뜯고 자기 살아남고, 완전 밀림의 그런 야생의 약육강식이 펼쳐지는 게 이 좌파들의 세계입니다. 실리콘밸리 좌파들의 세계. 절대 안 가요. 저는 그런 회사 안 갑니다. 안 가요. 거기 몇 년 못 다녀요. 뭐 연봉이 뭐 세계 최고라고 맨날 뉴스에 나오는데 거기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 평균 재직률이 1년밖에 안 돼요. 너무 힘드니까 연봉 많이 주니, 그래서 연봉 많이 주는 거예요. 1년간 일을 악물고 버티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1년 정도 버티는데 다 나가 떨어져요. 그래서 그 회사가 맨날 뉴스에 뭐 실리콘밸리 탑이다, 연봉 짱이다 하는데 그 연봉을 누릴 수가 없어. 평균 재직률이 1년 아니면 2년이에요. 그렇습니다. 반면에 저희 회사는, 참고로 저희 회사 이름을 알려드리고 싶지만, 이런 블루오션의 회사는 오직 성경을 읽는 사람의 눈에만 보입니다. 저희 회사 재직률은 평균적으로 30년 정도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 30년 정도. <laughs> 왜냐하면 안 관둬요. 안 관둬요. 안 관둡니다. 여기 한번 들어오면 안 관둬. 왜냐면 너무 꿀 빨기 때문에 일도 별로 없고 널널하면서 일도 굉장히 재밌어요. 꿀 빠는 잡이 이런 겁니다. 그 꿀을 빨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안 관둬요. 30년 정도 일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요. 보통은 이제 10년 정도 다녀줍니다. 10년 정도 다니다가 보통은 이제 그러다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다른 회사에서 좋은 자리 준다면 가기도 하지만 잘 안 관둬. 우리 회사 특징이 30년 다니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30년 뭐 그래서 가끔 막 10년 정도 다니면 미국 회사들은 anniversary라고 해가지고 막 파티를 열어주거든요. 근데 뭐 10년 anniversary, 20년 anniversary 뭐 이런 거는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지겨워 이제. 남의 anniversary 가는 것도 지겨워. 최근에 30년 anniversary도 있더라고요. 30년 anniversary 하고 뭐 은퇴한다는 할아버지가 있어가지고 최근에 가가지고 같이 또 파티해주고 왔죠. 요런 게 좋은 회사예요. 그러니까 좌회전하면 안 됩니다. 좌회전, 즉 좌파 진보의 기본은 뭐냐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이 세상은 늘 정글이다. 이 세상은 늘 뭐랄까 승자와 패자가 존재하고 이 세상은 항상 그 승자가 항상 기득권이 되고 약자를 착취하고 이런 view로 바라보는 게 좌파의 세계관이잖아요. 그래서 좌파들은 세상을 그렇게 보잖아요. 프롤레타리아와 부르주아지가 있고 부르주아지가 이 승자들이고 이들이 프롤레타리아들을 더 착취해서 프롤레타리아는 너무 힘들다. 그래서 프롤레타리아들은 부르주아지를 공격해야 된다. 뭐 이런 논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좌파들이 몰려있는 곳에 항상 싸움이 있어요. 자기보다 잘 살면, 자기보다 100원이라도 더 벌면 다 부르주아야. 자기는 항상 프롤레타리아야. 그래서 좌파들이 있는 곳엔 항상 싸움이 있습니다. 분쟁이 있고 지옥이 펼쳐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좌파에 빠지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평안한 곳으로 가시면 돼요. 평안한 곳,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 성경을 읽는 사람들이 가는 곳. 이런 곳은 정말 너무 너무 블루오션이에요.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그래서 실리콘밸리에 살지만 마음이 너무 평안해요. 불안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회사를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다니고 있어요. 잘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연봉도 나쁘지 않아요. 뭐 연봉이 실리콘밸리 최강은 아닙니다. 근데 연봉도 그냥 적당히 받으면서 일도 적당히 있으면서 아주 행복한 이런 회사를 여러분도 이제 고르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오래 버틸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근데 저희 회사는 그래서 굉장히 널널하고 뭐 그래요. 그래서 이 좌파들이, 실리콘밸리 좌파들이 그 춘추 전국 시대를 벌이면서 서로 막 전쟁을 합니다. 이 전쟁을 할 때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있다가 이 실리콘밸리의 전쟁이 다 끝나면 이제 사람들이 다 이제 패잔병들이 다 널브러져 있잖아요. 그러면 저희는 이렇게 살짝 뭐랄까 독수리처럼 저공비행을 하면서 이제 그들이 먹고 버린 전리품을 쫙 취해가는 회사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